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틀담복지관 나눔연계팀의 이다원입니다.
지역사랑팀 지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 <laughs> 저희를 따라오세요.
팔로우 미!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부터 새로 관장의 소임을 맡게 된 이선의 마리 노엘 수녀입니다. 제가 그 전에 여기 복지관에서부터 계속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때는 토요일 날에도 막 오셔서 가지고 반찬 배달하시고 그런 모습 다 지켜봤어요. 그렇지만 제가 아는 척은 잘 하지 못했지만 항상 그 도시락 들고 나가실 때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정해졌나 전해졌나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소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우리 뇌는 1000억 개의 뉴런이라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세포, 뉴런은 처음에 1000억 개의 뉴런이 생기고 나면 어떤 것들은 관계를 통해서 서로 성장해 나가고 관계를 맺지 못하는 뉴런들은 계속 이렇게 끊어져 나간다. 가위로 잘려나가듯이 개수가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뇌가 작동하지 않고 뉴런이 활성화되지 않고 만약에 그게 이렇게 단절이 되게 되면 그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갖게 되는데 그 뉴런은 시냅스라는 아주 독특한 그런 모양을 통해서 서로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뉴런은 서로 이렇게 시냅스는 서로 이렇게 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으면서 신경 물질을 통해서 서로 전달을 하면서 성장과 그다음에 쇠퇴를 반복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이 뇌가 계속 소통하지 않으면 이렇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우울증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문제를 이렇게 일으킨다고 해요. 근데 요즘 소외계층들, 사회적 약자들이 주로 하는 말들이 사실은 자기들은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거는 고립이다. 여러분들이 배달하는 도시락은 그냥 도시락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잊혀지지 않았구나라고 안심을 주는 그런 도시락이고, 내가 사람들로부터 아직은 기억되고 있구나라고 희망을 안겨주는 그런 행복의 도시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분 스스로 봉사를 통한 기쁨을, 그런 선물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많은 감사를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틀담복지관 지역사랑팀 지민주입니다. 자원봉사자 전체교육 영상 주제로 저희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생활지원 서비스 영역의 한 부분인 반찬지원 서비스를 다루게 됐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교육의 소주제는 노틀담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생활지원 서비스는 어떤 게 있을까? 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장애 당사자와 그 가족들의 삶을 거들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생활지원 서비스의 대표 반찬 지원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신 서비스 영역이죠. 일주일에 한 번 조리된 밑반찬 3종을 전달하는 밑반찬 지원이 있습니다. 올해 2021년부터는 장애 당사자의 자주성을 살리며 보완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여 새로운 두 가지 형태의 반찬 지원을 시도했습니다. 바로 재료 구입비 지원과 반찬 구입비 지원입니다. 지역 주민과 이웃 관계를 맺으며 정을 나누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며 지역 주민으로 함께 어울리는 삶을 추구합니다. 그 다음은 정서 지원을 소개합니다. 정서 지원은 사람 간의 교류가 적은 장애 당사자와 지역 주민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정서 지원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애 당사자 가정과 가족봉사단 가정이 매칭되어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이웃관계를 맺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분들의 생신을 챙겨 생일 파티를 진행하고 기념할 일이 있거나 정서적 지지가 필요한 가정에 피자 등의 외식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동네 마실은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간단한 먹거리를 들고 이웃집에 놀러가는 사업입니다. 내가 만든 반찬은 조금 나눠도 되고 내가 맛있게 먹은 음식을 하나 더 사서 이웃에게 나눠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생활지원 서비스는 장애인 활동지원제도, 노인 요양보호 서비스 등 공적 서비스 영역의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 당사자분들을 위한 서비스 영역입니다. 최근에는 돌봄을 포함한 많은 일상생활 영역들이 공적 지원, 즉 사회적 제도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회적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 당사자가 존재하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단순한 도움 외에 사람 간 마음을 나누는 것에 대한 욕구는 누구나 존재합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웃에게 마음을 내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역사랑팀의 생활지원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회복지사 혼자 할 수 없고 사회복지사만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또 소외된 이웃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누구나 살만한 사회, 누구나 정부치고 살만한 사회를 만드는 길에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웃에게 마음을 내어주실 분이 계시면 저희가 그 따뜻한 마음을 이어드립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네, 지민주 선생님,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이시죠?
지금은 이제 행화동 봉사자님들이 다 조리해 놓은 반찬을 수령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 그러면 오전에도 가고, 그리고 점심 때 맞춰서 다시 한번 가시는 건가요?
네, 오전에는 용기를 전달하고 인사드리러 한번 방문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반찬이 완성되면 또 한번 가서 반찬을 받아옵니다. 가보실까요? 행화동 사무실로?
출발!
다 찍고 계셨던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육볶음하고 오이무침하고 콩자반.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십시오. 좀 이따 반찬 또 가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시면.
네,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가세요.
네.
봉사하고 뭐 반찬 지원하고 이런 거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없어요.
봉사자님 오늘도 감사해요.
수고했어요.
한 줄에 그럼 3개씩 3개씩.
아, 영화 촬영하니까 아, 그래요? 저희 영양사님이랑 토킹 어바웃.
어. 용민 선생님이랑 대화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녀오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일일 체험으로 하루 동행해 보니까 궁금한 점들이 생기더라고요. 더불어서 봉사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질문들, 그리고 생활지원 서비스 봉사를 하는 봉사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이렇게 뒤에 질문지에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질문은 봉사자님들께서 종종 꽤 잦은 빈도로 해주시고 계시는 질문인데, 저희 복지관 봉사를 하다 보면 이웃분들께서 어떻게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또 봉사자님들께서 아시는 분들 도와주고 싶으실 때 이런 질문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 복지관은 계양구에 위치한 장애인 복지관이어서 생활지원 서비스는 계양구에 거주하시는 등록 장애인 당사자분이 꽤 이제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 외에도 서비스에 따라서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던가 장애의 정도, 그리고 주변의 가족이나 공적 서비스에 지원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추가로 제가 말씀드리면, 이제 봉사하는 중에 이렇게 서비스를 받고 싶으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시거나 하면은 당사자분 그분께 연락처를 받아서 저한테 연락처를 주시거나 아니면 복지관은 대표 번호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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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봉사자님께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한번 맛을 봤어요. 네, 맛있습니다. 제가 또 그래서 반찬 맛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laughs> 근데 어르신들이고 이제 당뇨나 혈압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간은 조금 싱거운 편이어서 일부 가정에서는 반찬이 싱겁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또 짠 것보다는 싱거운 게 건강에도 더 좋으니까 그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저염. 네. 행화동 봉사자님들.
최고. 네, 먼저 이제 대면을 하는 상황이든 비대면의 상황이든 당사자가 가정에 계시지 않을 때, 이럴 경우에는 일단 바로 저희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이제 당사자분이나 아니면 가족분들이나 활동지원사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께 제가 연락을 해서 먼저 접촉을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반찬을 걸어놓고 오는 게 좋을지 아니면 복지관에 다시 가지고 오셔서 제가 다시 한번 배달을 가는 게 나을지, 이런 부분을 저랑 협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당황하시지 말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장애의 정도가 중증이어서 소통이 어려울 때 그런 경우 간혹 있어요. 요즘에는 비대면이어서 이런 경우가 조금 많이 줄었는데, 이전에는 반드시 대면으로 주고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던가 서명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서명을 해달라고 부탁드리거나 반찬 용기를 주세요라고 했는데 이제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대응하거나 응대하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당황하시지 말고 그때는 침착하게 그냥 전달하셔야 되는 거를 잘 전달하시고 잘 인사드리고 나오셔서 저한테 전화해 주시면 제가 추후 상황에 대응하게 됩니다. 너무 이제 무리한 상황에서 막 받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셔도 네, 그런 것 같은 X 그냥 <laughs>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소통하시고 저한테 토스해 주시면 됩니다.
그쵸, 강요하듯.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봉사자님의 선한 마음과 또 편안함과 이런 친절함에 저희 당사자분들이 간혹 무리한 요구를 하실 때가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 봉사자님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스스로 하셔야 하고 또 주변에서 또 도움을 주시는 분들도 반드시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무리해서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저처럼 단호하게 싫어요가 아니라 지민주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중한 거절.
네, 정중한 거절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경험만 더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간혹 또 이제 봉사자님들이 좋은 마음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방문을 해서 너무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는데 저희 장애 당사자분께서 굉장히 시큰둥하시거나 쌀쌀 맞으실 때가 있으세요.
마상 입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전달하러 왔다면 놓고 가세요 이렇게 하시거나 대답도 안 하시는 경우들도 종종 계시는데 이게 뭐 장애의 특성도 있고 또 사회적 관계가 많이 경험이 없으셔서 그런 게 미숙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세요. 그때 너무 마음에 상처 받으시지 마시고 아, 이분들이 아직 사람과의 관계에 미숙하시구나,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구나 하고 또 봉사자님들께서 되게 그런 기회들을 계속 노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역할을 해주시는 거여서 이분이 사람을 만나는데 내가 한 번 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친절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코로나 상황에서 이러한 방법은 굉장히 적절하게 대응하고 있는 거지만 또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을 위해 또 그런 정을 가지고 봉사하시는 분들은 또 당사자분들의 가정을 많이 궁금해하세요. 아무래도 네, 그럼요.
또 애정 있으시잖아요.
또 정기적으로 가는 방문했던 가정일수록 어르신 잘 지내시는지 좀 건강이 안 좋으셨던 분들은 또 혹시 그 사이에 건강은 더 나빠지진 않으셨는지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강아지의 안부도 물어본다는.
네, 멍멍이 잘 있는지도 궁금해하세요.
네. 네. 그래서 가정들 편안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가요?
<laughs> 네. 모든 가정, 반찬이 지원됐던 모든 가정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laughs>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안심하세요. 지민주 선생님께서 늘 살펴보고 계신답니다.
네, 저희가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서 가정방문 정기적으로 하고 있고 갔을 때 안부 물어보신 가정들은 제가 꼭 가서 봉사자님들께서 물어보셨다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민주 선생님뿐만 아니라 지역사랑팀에 계시는 모든 선생님들께서 다 안부를 살펴보고 계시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궁금해 하시는 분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실제로. 그래서 저희가 원래 사실은 이전에 당사자분들에 대한 정보를 할 때 장애명이나 특성을 이렇게 거기에 기재를 했었는데 작년부터 그런 거를 삭제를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 장애 유형으로 그 당사자에 대해서 사전에 이해하는 게 맞을까? 라는 고민이 들었고, 그래서
장애가 아니라 그 개개인별의 성향에 유의해야 될 점들을 알려주는 형태로 전환해서 지원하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네, 저희 팀은 장애를 보기고 환경을 보기보다 사람을 먼저 보자라는 마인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그 개인에 대한 이해를 나눠드리면 충분히 그분들에 대해서 서로 이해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주시는 대로 해주셔도 충분해서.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다 해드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laughs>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고요. 넘어가 볼까요?
네.
나에게 자원봉사는 바로 다른 게 아니고 내가 몸을 뭐랄까 내가 희생을 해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다. 그 마음으로 하는 거지. 내가 뭐를 이득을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을 바라보기 하는 거니까.
지민주당. 네? 자, 그러면 삼행시이기 때문에 앞글자씩 따세요. 지상낙원 노틀담 복지관. 민생낙원 노틀담 복지관. 주인공은 바로 자원봉사자다. 멋있죠?
네. 제 행복의 근원인 것 같아요. 제가 봉사를 하니까 그 긍정적인 기운이 제 삶에 여러 가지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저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근원인 것 같아요.
네.
남을 돕는 게 아니고요. 저는 저를 돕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남을 돕는다는 마음으로 했었었는데, 그 봉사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도움 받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하나의 작은 소중함.
이유는?
이유는 이렇게 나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구나. 예. 그런 것 때문에. 예.
네. 작은
작지만 예, 저한테는 소중한 그런 시간이고. 예.
선물이다?
선물이다. 이유는?
반찬을 갖다 주는 거니까 선물이다?
선물이.
삶의 활력소?
삶의 활력소. 이유는?
봉사하면 힘이 나니까요. 예.
힘이 나십니까?
예, 힘이 나고 신이 나고. 예.
힘이 나고 신이 나고.
예, 이제 가야지.
네. 힘나고 신나는 시간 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laughs> 다녀오세요.
다녀오십시오. 새롭게 준비해본 자원봉사자 전체 교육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었을까요? 저는 봉사라는 것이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주변에 관심을 갖고 관계를 쌓아가면서 한 번 더 들여다보는 마음.
내적 보람과 성취감으로 삶을 가치 있고 이롭게 살아가려는 마음 다들 느끼시며 봉사활동하고 계시죠? 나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일상의 중요한 일부이고 봉사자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사회에서 소외된 사람 없이 누구나 살만한 사회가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훌륭하십니다.
네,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역사회 이웃들과 함께하는데 마음을 나눠주신 봉사자님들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 영상 링크를 받으신 노틀담복지관에서 활동 중인 자원봉사자들에 한해서 댓글로 참여 인증과 소중한 후기 달아주시는 분들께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성함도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